안녕하세요. 에코정입니다. 오늘은 유튜버 다마고찌 8일차 되는 날인데요. 1단계가 끝나고 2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영상을 찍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제 선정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아직까지 저는 방향성을 잡지 못한 상태에서 주제를 선정하기란 매우 힘이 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꿈이 1인 사업가인데요. 지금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빨리 1인 사업가가 돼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누리고 싶거든요. 그런데 1인 사업가가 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크리스님 단톡방에 보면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지 못하지만 미팅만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활동을 정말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빨리 거기에 동참해서 저도 성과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책의 저자는 이승준이라고 하는데요. 책의 제목은 노마드 비즈니스맨입니다. 이 사람이 디지털 노마드로 1인 사업가가 된 지 한 7년 만에 월 1억 원을 벌었다고 하네요. 모든 것이 매출액으로 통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능력은 매출액으로 평가하고 내 수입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이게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책의 내용 중에서 제가 좀 관심 있게 읽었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서는 디지털 노마드로서 완벽하게 성공하는 데 필요한 4가지 요소를 알려줬는데요. 그 4가지는 타이밍, targeting, titling, 마케팅입니다.
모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겠죠. 언제 사업을 시작하느냐. 네. 그리고 타겟팅은 어떤 것을 사업의 아이템으로 잡을 것인가. 그것도 매우 중요하고요. 저도 아이템을 어떤 걸 잡을지 그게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titling과 마케팅. 마케팅과 titling은 좀 더 구체적으로 공부해야 할 그런 사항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초보 사업가가 뭐 연간 3억을 벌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6가지 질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가한테 소비자는 어떤 용건을 가진 사람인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용건이라고 하면 소비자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니즈, 필요성을 가지고 이제 보는다는 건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비자에게 제시할 해결책, 즉 솔루션이 무엇인가? 내 사업으로서 소비자에게 어떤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가 하고요. 또 다른 회사의 솔루션과 어떻게 차별화를 가질 것인가. 그 다음 누구에게서 이익을 낼 것인가, 또 무엇으로 이익을 낼 것인가, 어떤 시점에서 이익을 낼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시고 구체적으로 사업을 이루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코정이었습니다.